형제 자매여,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. 제군들 잘 들어라. 경각심은 승리의 열쇠다. 절대 경계를 늦추지. 모든 군대를 박살내버리고 모든 산을 산산조각 내리라. 위대한 내 발가락. 내 무기가 마음에 드는가? 가까이 와서 들여다보라고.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겠노라. 영원하라. 기다릴 테니 다른 사람들을 다 불러와 보거라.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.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?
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야.
처형되었습니다.